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동산 일을 하면서 정말 자주 느끼는 게 있는데요. 바로 집을 결정하는 사람이 대부분 여자라는 점이에요. 오픈하우스에서 부부가 같이 와서 집을 볼 때면 남편분은 이제 가격표를 들여다본다면 아내는 이미 머릿속으로 현관에서 주방, 세탁실, 아이방까지의 그런 동선을 그려보시는데요. 그리고 한참 뒤에 조용히 여기 느낌 좋다라고 한마디 하시고 그 말 한마디로 거래의 방향이 결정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제가 생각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자분들은 집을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생활의 무대로 보시기 때문인데요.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장을 본 가방을 어디에 둘지, 주방 동선이 편한지, 세탁기가 어디에 있는지까지 이미 시뮬레이션이 끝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편하게 살겠다 그 느낌으로 빠르게 감지하시는데요. 좋은 집은 넓은 집이 아니라 동선이 편한 집, 그리고 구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아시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여자분들은 정리와 수납의 그런 현실 감각이 탁월하세요. 사진으로는 깨끗해 보여도 팬트리의 깊이라든지 현관 옆의 수납 공간, 욕실 선반 위치와 같은 세세한 부분을 금방 잡아내서 이 집은 깨끗해 보이지만 살다 보면 매일 어질러지겠네 이런 판단을 정확하게 하시고, 이런 감각은 단순히 그런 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여유와 스트레스와 연결된다고도 보실 수 있어요. 수납 설계가 잘 되어 있으면 보기에도 깔끔하고 기분이 달라지게 돼요. 여자분들이 또 뛰어난 부분은 감각적인 디테일인데요. 햇빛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주방 냄새가 퍼지는지, 창문 튼 바람이나 도로 소음이 어떤지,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에요. 건강, 청소, 유지, 관리비와 직결되는 부분이고, 실제로 여자분들의 답답하다는 한마디에 채광, 환기, 습도, 곰팡이 가능성까지 모두 들어있고 이런 경험에서 나온 종합진단 그런 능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여자분들은 외부 환경에도 강하세요. 학교, 공원, 대중교통, 상권, 그리고 밤길의 안전까지 꼼꼼히 보시고 아이랑 걸어도 안전할까, 밤늦은 시간도 괜찮을까, 이런 현실적인 질문이 바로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도면에 없는 정보지만 실제로는 장기 거주 만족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도 있어요. 남편분들께서 숫자와 조건을 본다면 여자분들은 유지되는 돈을 보세요. 관리비, 난방비, 수리비, 보험료 같은 그런 현실적인 부분까지 계산하시고 겨울엔 난방비가 많이 들겠네, 이런 판단 덕분에 무리 없는 예산으로 후회 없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되세요. 그래서 여자분이 선택한 집이 결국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경우가 많아요.
결국 여자분들이 말하는 그런 느낌이란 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생활 동선, 수납, 감각, 안전, 예산, 리스크, 가족 심리까지 모두 종합한 판단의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그 한마디 안에는 수십 가지의 계산이 녹아있고, 그래서 현장에서 아내가 아, 이 집이 참 좋다, 이 집으로 하자라고 말하면 대부분 그 결정이 옳다고 보실 수 있어요. 집은 숫자로 사지만 삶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그 삶의 리듬을 가장 먼저 읽으시는 것 같아요. 이사할 땐 여자 말을 들어라 라는 말이 있는데 감정이 아니라 디테일을 보는 사람이 결국 시간도 돈도 아끼고 현명한 선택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현명한 선택은 결국 마음과 현실이 둘 다 맞아 떨어지는 순간에 나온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이사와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